와우, 이 수염 봐. 아씨, 야성미. 이건 개풀, 이거 더러워 죽겠네 이거. 이렇게 수염이 더럽게 나지? 더러워. 자, 코로나 격리 지금 며칠째지? 아, 일주일밖에 안 됐네. 아니구나. 저번 주 토요일날 와서 지금 금요일 밤. 와, 일주일도 안 됐어. 코로나 격리생활 중 이렇게 코로나 십구 감염증 함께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삼성 희망브릿지 전국 재해구호협회에서 이렇게 먹을 것을 보내주셨습니다. 오후! 언박싱! 코로나 언박싱. 코로나 언박싱을 해보겠다. 자, 코로나 언박싱. 작은 정성을 담아 보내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코로나 십구로 인해 마음의 걱정과 생활을, 생활의 불편을 겪고 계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과 희망브릿지 브라브라브라브라. 자, 아, 코로나. 뿌띠첼, 견과류, 다크 초코 아몬드, 버터링, 버터 와플. 이거 아까 내가 먹었지. 다시 주워 담아서 언박싱하고 있어. 초코파이, 김 세트, 물휴지, 떡볶이는 내가 까먹었지. 떡볶이. 그리고 음료수. 아, 제주 감귤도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먹었구나. 와, 펩시콜라. 오, 콜라. 콜라 한 잔 마셔야겠다. 컵반. 컵밥, 컵밥이 하나, 둘, 세 개. 아, 얘는 치킨 마요 덮밥, 치킨 마요 덮밥, 그리고 일반 밥 두 개. 오케이. 햇반이 아주, 그러고 보니까 이게 씨제이가 삼성 계열사지. 옛날 이맹희 아저씨, 이맹희, 지금 이재현 회장이죠. 씨제이. 다 씨제이야. 햇반. 오, 햇반 이렇게 많네 또.
오구촌. 이거는 집에 원래 있던 건가? 종갓집. 이것도 있던 건가? 씨제이 비비고 세트. 자, 그리고 또 씨제이 뿌디첼, 동서식품의 콘프로이트바, 콘프라이트, 그리고 양반 김치. 이렇게 이렇게 먹을 게 많이 있다.